아니 근데 여러분, 저는 약간 여러분이랑 약간 이제 나의 고민이나 그런 걸 얘기하고 싶어. 혹시 여러분 여기서 자기가 약간 이제 레즈비언이다, 아니면 좀 bi다 이런 사람 있어요? 아니 보통은 이제 요즘이냐 이제 세상이 많이 변해서 달라졌다지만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제 이제 그런 레즈비언 쪽 세계에서는 펨이랑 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보통 얘기하는 아주 많은 비율의 펨 같은 경우는 머리가 길거나 혹은 짧지 않은, 그러니까 단발이나 그 정도도 그 정도까진 괜찮은 거지. 근데 숏컷이나 그런 건 아닌, 뭔가 꾸미는 걸 좋아하고 약간 발랄하고 약간 뭔가 사회적으로 정의된 약간 여성스러운 쪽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고, 약간 부치 쪽은 털털하고 꾸밈 없고 약간 보이시하면서 약간 사회적으로 정의 내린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 이런 식으로 많이 정의를 내리잖아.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그걸 싫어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거기에 이제 정의 내린 곳에 들어간다면 나는 대체 어디에 있나? 나는 되게 어중간한 비연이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요즘 그런 거에 대한 되게 되게 생각이 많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누군가에게 나를 소개를 해야 됐어. 그럼 나는 뭐라고 해야 돼? 이게 바로 겉부 속팸 뭐 이런 거예요? 하지만 나한텐 펨적인 모습도 있겠지만 부치적인 모습도 가끔 있다면? 겉부 속 은근 팸 살짝 부 이런 거. <laughs> 너무 길잖아. 존나 구구스 절절스. 아 너무 싫어. 반팸 반부입니다. 근데 그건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엠비티아이냐? 반반 팸 아니야? 근데 내가 그런데 만나고 나니까 이런 사람이었다 이러면 곤란하니까. 이해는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다. 뭐 이런 느낌이랄까? 여러분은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이 그냥 자기의 이상형. 외적으로 눈이 좀 가로로 긴 사람. 어, 나도 나도. 웃는 게 예쁜 사람? 귀여운데 말 잘하고 게임 잘하고 옷을 못 입는 사람. <laughs> 아, 내가 많은 사람의 이상형이구만. 외모가 다라고 한 적이 없. 내가 언제 외모가 다라 그랬어요. 근데 이제 잘생기고 예쁘면은 없던 마음도 생긴다 이거지. 근데 좀 그렇지 않아? 아니 근데 진짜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만나면요, 진짜 막 화가 나다가도 얼굴을 보면 풀린다니까? 막 얼굴 보면 심장부터 막 나대기 시작해. 그래서 씨발 이 사람이 내가 만난 사람이란 존나 잘생기고 예쁘구만. 후후. 나 보면 화나겠다 봄. 아, 여러분 팬분들 보는데 왜 화가 나요? 팬분들은 못생기든지 잘생기든지 상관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 자체가 저한테 너무 다 소중하다고요.
네, 저는 낯간지러운 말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 그 낯간지럽다는 표현을 되게 싫어해. 그러니까 뭔가의 나의 감정이나 그런 걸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낯간지럽다, 뭐 오글거려, 왜 그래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오글거린다고 말하는 건 진짜 그런 너무 오글거리는 감, 아 진짜 그 있잖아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범위에 진짜 그런 감성. 나는, 나는 조금 애교 많은 대형 강아지예요. 강아지 한 마리 키워볼 생각 없어요? 막 이런 느낌의 그런 거 있잖아요. 진짜 아 좀, 아 누가 봐도 좀 존나 왜 저러나 싶은 그런 감성. 그런 게 저한테는 오글거리는 거고, 서, 뭔가 나의, 나를 향한 애정이나 그런 걸 표현함에 있어서는 오글거린다는 생각은 안 해요. 낯간지럽다는 생각도 안 하고. 네, 그런 거 표현해주는 거 좋아해요. 학교라는 감옥에서 나를 보석시켜줘. <laughs> 아니 미친. 아니 그런 거 싫다고. 별처럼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싶어요. 당신 내 애인이 되어줄래요? 아 당신! 아, 내게 다가와줘요. 우리 얘기 나눠요. <laughs> Fuck, Jesus! Man! 근데 뭐 그런 정도는 전 좋아요. 막, 아 진짜 너 없이 뭐 어떻게 살았지? 이러면서 아 진짜 너무 좋아 막 이런 거. 이 세상을 다 지워도 지워지지 않을 세 글자. 누가봄, 당신을 만나 행복했습니다. 아니 뭐 죽어요 누구? 아니 만나고 있는데 왜 그런 말 하냐고, 헤어지냐고. 무슨. 봄 나 신고할 거야. 봄이랑 혼인신고. 그것도 귀여워. 꼬맹아 밥 먹었냐. 어디다 대고 꼬맹이래. 내 인생에도 봄이 왔다. 너란 봄. 아니 그런 말투 하지 말라고 제발. 봄언니 왜 이렇게 예뻐요? 미치게 하네. 아 너무 싫어 진짜. 죽여버려. 아 물 마셔야겠어. 아 너무 싫어. 아 극혐이야. 저는 낯간지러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어느 순간 내 습관이 되어버린 누가봄. 아니 그런 걸 나한테 말할 일이 없잖아. 아니 말투를 나랑 얘기하는데 왜 독백체로 말하냐고. 달을 보니까 봄이 보고 싶어져서 전화했어요. 아, 그 정도는 뭐 설, 쑥스럽게 웃으면서 얘기 가능. 봄 없는 삶은 커피 없이 먹는 에이스래. 봄아, 일 분만 손목시계 보고 있어줄래? 그 시간만은 온전히 내가 너를 볼 수 있게. 아, 너무 싫어 진짜. <laughs> 나, 나 지금 발톱 뜯고 있음. 아, 나 진짜. 어, 나를 일 초만 사랑해줘. 나는 그 나머지 시간을 사랑할 테니. 아니야, 같이 사랑하면 안 돼? 아, 왜 씨발 난 일 초만 사랑하고 너 안 사랑해야 되냐고. 발톱 뜯지 마, 봄. 너가 이 세상에서 일 그램이라도 사라지는 건 원치 않아. <laughs> 아니, 뭐 하세요, 다들? 뭐 하시냐고요?
내 마음엔 단 하나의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엔 누가봄이란 여자가 삽니다. 이제 내 심장은 온전히 그녀의 것입니다. 아, 저 심장 부셔버려. 누가봄 널 돈으로 사겠어. 일억 이천 전부 현금이다. 입금 되셨고요. 일 년 동안 만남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낯간지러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이 한번 말해봐요. 내가 어, 봄이는 뭔가 연애할 때 이럴 것 같아. 이런 걸 한번 지-, 말해봐요. 제가 한번 보면서 보이는 거 한번 대답을 해볼게요. 음치인데 자아도취 쩔어서 들어주기 힘들어 상관없어요? 네, 상관없어요. 식당 가서 소심해서 주문 못하는 거? 그건 좀 문제 있다.
Nope.
내가, 내가 주문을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주문을 잘했으면 좋겠는걸? 서로 주문 못하고 물만 홀짝이 다 간대. 이 집 물 맛집이래. 기념일 안 챙기면 정 털려서 헤어지진 않는데 섭섭해서 좀 찡얼거리긴 할 듯. 노래방에서 고해 부르다가 감정 북받쳐 올라 눈물 흘리면서 누가 보면 존나 사랑한다 이러면 콩깍지 안 벗겨짐? 한 번도 누가 안 그래서 모르겠는데? 근데 벗겨지진 않고 왜 울어 이럴 듯? 그리고 저는 누가 나 때문에 우는 거 좋아해서 약간 희열 느낄지도? 그 사람이 나한테 화나서 울든 뭐 좋아서 울든 나 때문에 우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 운다는 건 그만큼 나한테 감정이 있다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뭔가 존나 막 가슴 깊이부터 올라오는 그런 짜릿한 느낌이 있어. 아, 뭘 또 S예요. <laughs> 수갑 밧줄? 예, 그런 거 괜찮은데? 저는 괜찮아요. 좋은데요? 왜요? 살면서 한 번쯤 그렇게 즐겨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아? <laughs> 님도 좋다고요? 님이 좋으면 어떡할 건데요? 전 둘 다 좋은데? 나도 한번 묶어보고 싶다. <laughs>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근데 뭐든지 여러분 있잖아요. 갑자기 이게 든 건데 이게요. 이게 뭐, 뭐 레즈든 뭐 게이든 뭐든지 간에 그게 뭐 이게 동, 이성애자든 간에 그게 다 상관없이요. 그런 이제 성적인 부분에서는 좋아하는 사람과의 표현적인 대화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사회적인 그런 것 때문에 여자는 이제 그런 거를 좀 부끄러워해야 한다, 쑥스러워해야 한다 이런 걸 이제 말하면 약간 이게 부끄러운 거 이런 느낌으로 인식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하는 것 자체에서 약간의 이제 거부감을 스스로 느껴서 말을 잘 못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성적인 부분, 부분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과의 대화를 나누고 그러는 건 진짜 전혀 부끄러울 게 아니고 쑥스러울 게 아니고 훨씬 더 좋은 질의 삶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일이랍니다. 자기가 그런 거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리드할 수 있다면 물어봐요, 계속. 뭐 지금은 어때? 이건 어떤 거 같아? 그래서 부끄러워서 말 못하겠다 하면 이런 걸 표현을 해줘야 내가 널 더 즐겁게 해줄 수 있다고. 후후. 간다 간다 쇼 간다 이렇게 표현한 애인 어때? <laughs> 약간 약간 당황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근데 그런 사람이 있어? 아니 자꾸 없을 것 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물어보지 마세요. 상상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일일이 다 물어보는 거 섹시하지 않아? 옷 벗겨도 돼? 만져도 돼? 이런 거? 너무 너무 물어보는 거 아니야? 손잡아도 돼? 머리 넘겨도 돼? 볼 만져도 돼? 물 마셔도 돼? 물 먹여줘도 돼? 오늘 어디 가도 돼? 영화 이거 봐도 돼? 무서워. 존나 달아올라는데 위생을 위해 손 씻고 오는 애인은 어때? 급해 죽겠는데? 헉, 존나 섹시해. 한 번 더 반할 듯. 예전에 본 건데 고추 들어갑니다. 슝. 이건 어때? 이거 진짜 실화야. 아, 나 진짜 싫어. 아, 진짜. 진짜 아무리 내가 홍수가 나도 갑작스럽게 다가온 기상 변화처럼 진짜 지, 지진 마냥 말라 비틀어져 죽을 듯. 아, 저는 그래서 전화? 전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랑은 좀 안 맞고, 내가 전화를 싫어해서 그 사람이 상처받아요. 그리고 만나는 걸 엄청, 만나는 걸 중요시하는 사람이랑도 안 맞아요. 저는 잘 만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뭔가 계획 없이 다니는 걸 안 좋아하는 사람. 아, 저는 진짜 좀 가, 진짜 감성이 충만해서 이 사람이랑 같이 있는 것만으로 그냥 진짜 길거리에 앉아서 눈만 보고 있는 것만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뭔가 이 사람이랑 뭐 카페를 가요, 놀러 다니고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여행을 다니고 추억을 어떻게 어떤가를 놀러 가는 걸로 추억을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랑 난 안 맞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상처를 주더라고요. 내가 그런 걸 싫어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을 향한 마음, 뭐 좋아하는 걸 전달하는 거, 사랑하는 마음 이런 거 변하는 게 없이 나는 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그 사람이 원하는 그거랑 맞지가 않으니까 상처를 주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앞으로 안 만날 것 같아. 제가 상처를 준다는 걸 알아버려서. 저는 사실 약간 제 성 정체성을 모르겠어요. 내가 동성을 좋아하나 싶다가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좀 강하게 생각해보자면 내가 만약에 성적 욕구가 좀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은 내가 여자랑 잠자리를 잘 수 있겠다. 진짜로. 그걸 생각해보셈. 흥분이 되겠다. 그런 게 아니면은 남자와 만나는 게 맞고. 근데 그냥 성욕이 없다. 그냥 무성이다. 나는 그딴 거 상관없이 그냥 존나 나는 그거 뭐지? 약간 그 무슨 피자로 시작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은. 폴, 플라나리아 뭐 이런 건데. 저는 정신적인 사랑. 아, 씨발 뭐지? 아, 플라토닉, 플라토닉. 그래, 플라 두 개 맞았으니까 어제는 맞는 말이야. 그래, platonic한 사람이다. 이러면은 뭐 그 사람이랑 이제 뭔가를 정말 성적인 거 빼고 다 할 수 있다. 뭐 이러면은 뭐 여자도 만나도 되는 거지 뭐. 키스까진 될 것 같은데 상상 자체가 안 돼요. 아니 근데 요즘 막 사람들이 약간 이제 뭔가 이제 그런 이제 남성과의 연애에서 그런 것들이 질려가지고 자기도 여자를 만나고 싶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는 굉장히 그걸 반대하거든요.
Nope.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더 헛갈리는 걸 수도 있어. 근데 그것 때문에 상처받는 건 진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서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감정에 휩쓸려서 쉽게 생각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 말은. 진짜 상처받는 건 진짜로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굉장히 정말 열심히 정말 정말 스스로 굉장히 고민을 해보고 아, 그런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아, 내가 이러는 것 같은데 나도 뭐 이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굉장히 위험하고 예의가 아닌 생각이에요.